올 추석에 대박날 영화 타짜 신의 손 가운데 쪽을 또 바라봐 주시고요. 역시나 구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의 대박을 위하여 타짜 신의
저도 뭐 옆에 있는 어, 사랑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.
소중한 음,
네, 소중한 사람들, 가족, 뭐 엄마, 뭐.
음, 그렇죠. 가족이 오링나면 안 되죠. <laughs> 어, 팬, 팬 얘기하시는데요?
아, 네, 팬.
<laughs> 예.
아, 왜냐면 너무 형식적이잖아요.
팬은 뭐 당연한 거니까.
그건 마음속에 당연한 거죠. 왜 그런 거를
예. 어. 모든
멍청이들.
진정한 타짜는 누구냐? 신의 손을 찾아라. 최승현 대 관객, 관객 대 최승현 시작! 갑니다. 아! 어마어마한 괴력의 소유자 우리 관객분께서 승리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, 최승현 씨? 대길이가 힘이 이렇게 약한 겁니까, 원래?
너무 강하세요.
너무 강하세요. 예, 아, 축하드립니다.